유정복 인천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삼자 회동을 갖고 수도권 대체 매립지 재공모를 결정했는데요. 이달 중 환경부를 포함한 사자 협의체 실무진이 만나 인센티브 규모와 공모 방법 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황정환 기자입니다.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 환경부 사자 합의로 이천이십오 년 사용 종료를 약속한 수도권 매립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대체 매립지 공모를 두 차례 진행했지만 신청한 지자체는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동안 이렇다 할 진척이 없다 유정복 인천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 삼자 회동에서 물꼬가 트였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대체 매립지, 면적, 인센티브 등 공모안 세부 내용을 확정하고 내년 삼월까지 재공모를 추진하는 안.
이달에 열리는 사자협의체 국장급 실무회의에서 공모 조건에 대한 논의가 이뤄집니다. 관건은 인센티브 규모. 앞선 공모에선 인센티브로 이천오백억 원을 제시했지만 유치에 실패했습니다. 지원금은 늘어날 전망이지만 각 시도별 예산 부담이 커지는 만큼 분담 비율이 변수입니다. 이 차 공모 당시 백삼십만 제곱미터의 대체 매립지 부지 면적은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시민단체는 서울 편입 논의 과정에서 수도권 매립지 사용 여부로 마찰을 빚었던 인천시 김포시 문제도 해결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사매립장 얘기는 이미 해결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대체 매립지 만드는데 논의 대상이 안 되잖아요.
더 이상 그렇지, 그렇지. 예.
유 시장이 삼자 회동에서 사실상 성과를 낸 거예요.
음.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를 인천시로 이관하는 방안도 조속히 추진하기로 하면서 답보 상태였던 쓰레기 현안이 해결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OBS 뉴스 황정환입니다.